양주 옥정 라피아노 스위첸 사백오십육 세대 대단지 오억 원대 분양가, 계약금 사천만 원, 잔금 삼 년 유예. 타운하우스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서울을 떠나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몰리는 곳, 바로 양주 옥정 라피아노 스위첸인데요. 공동주택의 한계를 체감한 시민들이 쾌적함과 프라이버시를 모두 갖춘 타운하우스를 선택하면서 도심 외곽 이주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옥정지구 디 일에서 삼 블럭에 들어서는 양주 옥정 라피아노 스위첸은 총 서른네 개 동, 전용 팔십사 이 단일 평형임에도 무려 열여섯 개 타입으로 구성돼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구성된 이 단지는 서비스 면적이 넓고 공간 분리가 탁월해 다락방, 테라스, 발코니 등 주거 로망을 모두 실현합니다. 하층부는 마당을 품은 에코타 구조, 노부부, 아이가 있는 가정, 반려동물 가족에게 적합합니다. 상층부는 프라이빗 옥상을 갖춘 몽가타, 야외 활동을 즐기는 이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문제는 인프라죠. 하지만 걱정 없습니다. GTX-C 노선, 제이 외곽순환도로, 그리고 칠 호선 연장까지 예정돼 있어 서울 접근성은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물론 초중고가 일 킬로미터 내 위치해 아이 키우기에도 최적의 환경입니다. 브랜드 신뢰도도 한몫합니다. 이미 김포, 파주, 청라 등에서 입지를 다진 라피아노 스위첸은 높은 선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독바위 공원, 선돌 근린공원 등 여러 녹지가 단지 주변에 위치해 숲세권의 대표 주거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조건을 갖춘 단지는 많지 않습니다. 양주 옥정 라피아노 스위첸은 프라이버시, 쾌적함, 미래가치까지 모두 갖춘 진짜 대안주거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울을 떠나 새로운 삶을 꿈꾸는 당신, 이제는 주거도 전략입니다. 양주 옥정 라피아노 스위첸.